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며 많은 투자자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아비트럼 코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현재 시황, 기술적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정리해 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현재 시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8월 26일 오후 기준 아비트럼은 업비트에서 약 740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장중 고가는 771원, 저가는 725원을 기록했으며 거래량은 약 6,300만으로 꽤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며칠간 강한 상승세 이후 첫 눌림 구간이 나타난 상황으로 보이죠. 차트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7월 중순부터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시작되었고 8월 중순엔 단기간에 900원에 육박하는 고점을 찍기도 했습니다. 이후 현재는 상승 이후에 눌림 조정이 진행 중이며 그 과정에서도 여전히 700원 중반대의 가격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특히 8월 중순 폭발적인 거래량이 터진 시점에서 가격이 단숨에 400원대에서 800원대까지 급등한 것을 보면 단기적인 수급이 얼마나 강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면 현재 가격은 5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다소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며 21선 역시 상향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이 이동평균선과 중기 이동평균선 모두 우상향하고 있는 가운데 조정 후 다시 한번 상승 시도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전형적인 눌림목 매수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는 자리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8월 14일과 15일에 걸쳐 급등하면서 하루 거래량이 1억 개에 가까울 정도로 폭증했고 이후 조정 구간에서도 하루 3천만 개 이상 거래되며 여전히 관심이 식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당위 투기성 상승이라기보다는 강력한 추세 전환의 신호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기술적으로 우상향 흐름 속 눌림이 진행 중이라면 다음은 아비트럼이 왜 다시 주목받고 있는지 최근 이슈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아비트럼은 대표적인 이더리움 레이어2 확장 솔루션 중 하나로 최근 메이저 알트코인들 사이에서도 구조적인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아비트럼 오빗의 생태계 확장, 새로운 DApp의 유입, 그리고 mainnet상의 transaction 수 급증 등으로 인해 실질적인 네트워크 활용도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또한 최근 DAO 거버넌스 안건을 통해 ARB 토큰, 스테이킹 및 인센티브 구조 개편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더리움 기반 프로젝트들 가운데에서도 실사용 중심의 수요가 증가하는 프로젝트는 흔치 않다는 점에서 이러한 방향성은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한편 on-chain 지표를 보면 최근 몇 주간 아비트럼 네트워크 내에서 신규 지갑 생성수와 transaction 수가 동반 증가하고 있고 이는 사용자 기반 확대와도 연결되며 향후 토큰 수요를 자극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아비트럼의 전망은 어떨까요?
기술적으로는 최근 조정이 진행되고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래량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서 상승 추세가 아직 유효하다는 판단이 가능하죠. 현재로서는 725원 부근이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구간을 안정적으로 방어하면서 다시 770원 돌파를 시도하게 된다면 직전 고점인 880원에서 900원대를 다시 도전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특히 800원대 중반 이상에서 안착만 된다면 심리적 저항이 제거되며 추가 랠리 가능성도 열릴 수 있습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는 시장 전체의 분위기와 이더리움 생태계 전반의 흐름과도 연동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더리움의 거래 수수료가 다시 높아지고 레이어2 솔루션의 필요성이 강조되는 구간이 오게 된다면 아비트럼의 위상은 더 공고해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비트럼은 단기적인 눌림 이후 재반등을 노릴 수 있는 자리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기술적 흐름과 on-chain 펀더멘털 모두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단기 변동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명확히 설정한 전략이 필요하겠지만 전체적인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점에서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는 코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빨간 글씨 숫자 1, 그냥 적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안에 여러분이 지금 찾고 있는 기회의 문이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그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늘 놓치면 내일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왜 이 화면 속 정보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실제로 돈이 움직이는 길이라는 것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이 번호를 보세요. 010-9959-6611. 평범해 보이죠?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시장 속에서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방향을 알고 있는, 그리고 그 움직임에 여러분을 태울 수 있는 직통 연결선입니다. 시장에는 수많은 정보가 흘러다니지만 진짜 돈이 몰리는 정보는 절대 대놓고 퍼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가 가진 의미는 무겁습니다. 화면 중간에 있는 세력들 목표가라는 글자를 보시면 옆에 물음표가 두 개 있습니다. 이 물음표는 그냥 비워둔 게 아닙니다. 제가 여기에 바로 금액을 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이 한 번에 몰려서 진입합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순식간에 매물을 쏟아내고 가격을 흔들어 버립니다. 결국 시청자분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그 숫자를 밝히지 않습니다. 대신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만 조용히 안전하게 알려드립니다. 그 아래 종목 이름이라는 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다시 물음표가 보입니다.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비밀스럽게 가려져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종목이 바로 업계에서 졸업코인이라고 불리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졸업코인이라는 말은 한 번만 제대로 타도 그 뒤로는 다른 종목을 쫓아다닐 필요가 없을 정도로 수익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단순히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제 자금이 들어가 있고 제 주변 사람들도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제 돈을 걸지 않는 종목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졸업코인이라는 단어 옆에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잡아야 하는 방향을 가리키는 신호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이번 기회를 그냥 지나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인생을 바꾸는 기회는 몇 번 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기회를 보면서도 두려움 때문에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짜 변화는 그 순간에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화면 하단을 보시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옆에 COIN6611이라는 아이디가 적혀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오픈 채팅방이 아닙니다. 저는 매일 아침 세력의 움직임, 목표가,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직접 제공합니다. 인터넷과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분석글과 추천글이 있지만 실제로 그 정보를 따라가서 수익을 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글을 올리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 자리에서 돈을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제 돈을 직접 걸고 매수와 매도 근거를 그대로 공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에서 좋은 얘기 듣는 것과 실제 매매를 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정보만 듣고 끝내는 사람은 절대 수익을 쌓을 수 없습니다. 실행이 뒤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제가 잡은 자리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제 시그널을 받고 점심 전에 이미 계좌에 20%, 30% 수익이 찍혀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꾸준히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이 세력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혼자서 차트를 보고 고민하고 올라갈까 내려갈까 눈치만 보는 것은 그만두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얼굴과 연락처를 공개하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래서 저는 숨지 않습니다. 저는 책임을 집니다. 잘못된 정보로 사람을 끌어들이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결과로 보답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010-9959-6611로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종목 이름과 목표가, 매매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영상에서 이렇게 힌트만 드렸습니다. 연락을 주신 분들은 많지 않았지만 그분들이 한 달 만에 원금의 3배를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그분들은 저에게 인생이 바뀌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단지 이 순간을 그냥 넘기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력들 목표가와 종목 이름은 이 자리에서 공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직접 연락하시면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그냥 보고 넘길지 아니면 이번에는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지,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망설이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번호로 숫자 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COIN6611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 안에, 그리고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손에 졸업코인의 정보가 전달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남은 건 행동뿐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